미니쿠퍼 S 이십사 년식 모델이고요. SE 제이씨더블유는 이십오 년식이고 지금 요 이십사 년식 모델만 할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판매가 거의 끝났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 하셔야 되고, 특히 이 SE, J, SE 같은 경우에는 이십 주년 에디션도 있기 때문에 이십 주년 에디션을 하셔도 돼요. 뭐 지금 요 모델만큼 뭐 한 에디션만큼 그러니까 할인을 많이 내진 않지만은, 그러니까 요 일반형 할인이 많이 되는데 에디션 할인이 조금 좀 덜합니다. 보조금에다가 좀 할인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. 전기차는 좀 되도록이면 좀 리스로 구매하시는 게 낫고, 전기차가 원래도 강가도 많이 되고 남이 와서 박아도 사고차가 되기도 하고, 뭐 사 년, 오 년이라는 기간이 됐을 때 주행거리도 늘고 배터리도 변경이 되기 때문에 전기차는 더더욱 사 년, 오 년 이상 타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일반 미니 쿠퍼랑 틀리게 이렇게 펜더 라인이 없는 게 좀 쓰리도어 전기차 모델 특징이고요. 조금 더 좀 와이드해 보이는 게 좀 특징입니다. 뭐 뒷모습은 크게 차이가 없는데 앞모습이 조금 더 일반 모델 대비 좀 더 넓어 보이는 게 특징이에요. 이게 일반 모델이고, 일반 내연기관이고, 이게 이제 전기차 모델이고요. 조금 더 헤드라이트의 사-, 거리가 좀 더 넓어 보이죠. 아무래도 더 좋습니다. 삼백 킬로미터 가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더 늘어서 괜찮고요. 페이버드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도 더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. 뭐 전방 카메라라든가, 그리고 이 adaptive cruise, head-up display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선루프 보시면은 루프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. 연락 주시면 좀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. 쓰리도어 SE, 제이씨더블유, SE 모델도 있고 제이씨더블유 모델도 있고 에디션 모델도 있, 있습니다.